야, 오늘 폼 좋잖아? 나 핵 좀 샀어, 얘들아. <laughs> 핵 좀 샀어. 아. 오케이. 아니, 씨. 차! 오늘은 금화 3 가보겠습니다. 슈발, 그리고 K는 60% 아니어도 레전드 갈 사람들은 가거든요. 개새끼들아! 3, 40%도 가는데요? 내가 못 끈다고? 말이 안 되지. 이 오빠. 깜빡 다운.
아이, 말좀 것 같은데.
에방 먹어놓을까, 우리?
생짜
오른쪽 다운이야.
사운드 하나 더.
형, 아니면 라플 나 줄래? 아, 뒷길 사운드, 형! 뒷길 사운드. 다운, 다운.
나이스.
뒷길 다운이야. 센슈 조심. 형, 우리 그냥 이거 센인에서 A 가면 안 되나?
생각지. 나이스.
너무 개폭.
왔다.
누나야?
나이스.
호호호! 누나야! 강봄이야!
<laughs>
까비?
아, 얘들아 좀 잘 좀 해봐. 왜 이렇게 발전이 없어, 얘들아.
와우.
B패스 셋. B패스 셋이야, B패스 셋.
여기서 피일이다 피따기 숫자 2나.
애쉬다리랑 쓰레기통에 있어.
예전.
피바나리.
예전 다운.
나이스.
설대.
이설 때 피반.
에이스나 에이스나.
엄마 자리에 삐롱 하나 지른다. 삐롱 하나 지르고 엄마 자리 앞에.
피반 짤.
까비. 형들 이제 접속할까?
세린.
사운드. 그냥 비싼 것 같은데.
세린 했어.
아프다.
대문, 대문.
대문 갔다, 대문 갔다. 피션 하나 더 짤.
나이스.
대문 다운이야.
대문, 대문, 대문.
야, 에방이었대, 에방이었대.
얘 봐. 천막이, 천막이. 뛰었어, 천막이. 다운, 다운. 누나의 주면서!
야, 오늘 폼 좋잖아? 아, 핵 좀 샀어, 얘들아. 하하하하하, 핵 좀 샀어. 아하하하하. 핵 좀 사, 브러스. 핵 좀 사, 브러스. 오케이. 아니, 씨발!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씨발. 아, 지는 건 존나 쉬워, 그냥. 하하하하하. 띠빨! 강봄님 잘하시네요. 근데 랭크전 멘탈은 좀 예민하시네요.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예민하지 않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승부욕? 저 승부욕 진짜 세요. 그래서 짜장 내가 웃으면서 하면 100개라고요? 오케이, 또 짠. 저 피구할 때 여자애들 저 뭐지? 여중 여고 나왔거든요? 여자애들 진짜 머리통만 박살냈어요. 진짜 맨날 헤드샷만 날렸어요. 승부욕 강해가지고 절대 나한테 개기지 못하도록.
적을 제압하고 목표물을 보호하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냐냐.
어. 삐입구 사운드, 삐입구 사운드.
정말 스나다운이야, 범범아.
확인, 확인, 확인.
A 스나, A 정면 클리어. 얘들아, B 조심. A 정면 안 보여요.
네네, 지금 B.
야, A, 아, 정면 스나. 아, 뭐야, 나. 정면 스나 열려있어. 정면 스나 다운이고 정면 없어요.
B 입구, B 입구, B 입구.
B 조심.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범범아, 나 컨이 올라갈 거야. 천천히 와. 못 올라갔어. 정면 스나 다운.
오, 나이스.
나이스, 범범이.
이렇게 잘하면서 실력을 그동안 어떻게 숨겼어?
나이스.
나이스!
왜요?
어딜 감히 강봄한테, 어? 갑봄님 앞에서 백 샷을 한다고? 얘들아, A다. A다.
네, A 빼고 볼게요.
A야. 올 A라고 말했습니다. 올 A예요, 올 A.
네.
올 A예요. 나이스!
나이스!
끌어치기 해버리면서! 자, 우리 얘들아, 누나 오더 해드릴게요. 우리 A 가서 머리 쭉쭉 뛰면 됩니다. 본봄이는 저랑 정면 열면 돼요. 본봄이 바로 정면 열어봐요. 나이스. 자, A 뛰어봐요. A 뛰세요. 그냥 뛰어요.
머리 스나 폭 맞았다.
팀 믿고 뛰면 돼요. 팀 믿고. 팀 믿고 머리로 쭉쭉 가면 됩니다.
아, 고고고.
머리로 쭉쭉 가요. 팀 믿으면서. 자, 좋아요. 좋아요.
있다. 1문 스나 있어, 1문 스나.
자, 1번 스나 있대요.
설해봐, 설해봐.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있는 것 같은데?
녹디. 아야, 하나 더.
아, 저 새끼 숨어 있었네. 아,
오, 나이스!
어이.
레드팀 승리.
네, 고생했어요.
나이스!
아, 누나 왜 이렇게 텐션이 높아?
펌 미쳤다. 우리 까놨어. 근데 얘네 원스나라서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야, 연막 뿌렸다. 얘들아, B롱 몰라. 연막 뿌렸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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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하나 다운.
나이스.
B롱 다운.
어, 나이스 좋은데?
B롱 스나 다운! B롱 얹자!
나이스 강보.
B롱 얹자!
<laughs> 귀엽다.
적배, 적배, 적배! 나 A가, 나 A가.
드릴 모션. 아니다 아니다, 다시 뺐다.
그거 잡아야 돼. A랑 거 다운이야.
P 50, P 40, P 40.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와봐요. A 왔나봐.
B 버리자 야.
B 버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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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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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에이코 하나 더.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피 몇?
에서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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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서때.
피 몇?
P 75 75.
한 대 더, 피방. 어야.
어! 어? 한 번만 해줘 한 번.
좋됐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왼쪽 딱 붙어 있었겠다. 나이스.
누나 해주면서! 이게 바로 심리싸움, 얘들아, 봤지? 아, 씨.
울배 왔어 울배 왔어.
까비.
아.
블루팀 승리.
이거야! 이게 인생이고! 이게 진리야!